AI 번역 안경의 혁명. 지금까지 없던 스마트 경험을 제공합니다. 언어 장벽을 허물 수 있는 Xiaomi AI 지능형 번역 안경을 소개합니다. 여행지에서 길을 잃거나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에서 의사소통이 어려웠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? 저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샤오미의 이 혁신적인 안경은 실시간 번역 기능을 제공하여 복잡한 거리에서도 중요한 업무 현장에서도 막힘없이 소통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와이파이 연결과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사용자들의 평가에 따르면 자외선 차단 기능과 음질 또한 우수하다고 합니다. 무엇보다 배터리 수명이 길어 여행과 비즈니스 상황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새로운 소통의 세계를 경험하고 싶다면 Xiaomi AI 번역 안경으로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스타일과 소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이 있습니다. 평소에 선글라스와 이어폰을 따로 챙기느라 번거로우셨다면 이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Hellodigi 스마트 오디오 안경 GS 영일 UV 사백 편광 선글라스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안경은 자외선 차단 기능과 더불어 핸즈프리 통화 및 고음질 음악 감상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두 손이 자유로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자외선 차단과 깨끗한 음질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인기입니다. 통화할 때에도 소리가 잘 전달되어 많은 분들이 칭찬하셨다고 합니다. 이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Hellodigi 스마트 오디오 안경 GS 영일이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드립니다. 번역과 음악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안경이 있다면 어떨까요? 해외여행이나 출장 중 언어 때문에 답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. AI 스마트 번역 안경 하나만 있으면 그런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. 이 놀라운 제품은 다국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해주기 때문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. 비가 오거나 물놀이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또한 블루투스 연결로 음악 감상도 가능하니 일석이조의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사용해본 사람들은 첫날부터 매일 손이 가는 제품이라고 하네요. 패셔너블한 디자인까지 더해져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인 이 안경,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이제 AI 스마트 번역 안경과 함께 새로운 소통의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